문성곤 오늘 백발백중입니다.
문성곤 선수 오늘 최고입니다.
다가서 서명진, 장재석에게 장재석 거치게 들어갔는데 막혔습니다.
지금은 딱 들어왔을 때 돌 때 저 코너에 패스를 딱 나갔어야 됩니다. 지금. 예.
오재현 스피드를 살립니다. 노룩 패스.
오, block shot!
높이를 보여줍니다. 안양 KGC.
문성곤!
이현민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얼플락 한번 놓쳤는데 다시 잡았습니다. 자, 골밑 긁어냈습니다.
아, 네.
문성곤.
수비 좋죠?
빠르게 넘어오고 있는 KGC 변준형 다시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전성현 석점 정확합니다.
아, 좋습니다. 예.
박찬희 자유투라인 근처에서 뒤쪽에서 문성곤이 긁어냅니다.
예, 더블락이에요.
변준형 바깥쪽 문성곤 포착.
찬스죠.
문성곤, 문성곤!
오, 좋아요. 예.
오늘 원주 DB 해결사 오브라이언트가 볼을 잡고 있습니다. 오브라이언트 멀어지면서 던져요. 석점 들어가지 않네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원주 DB.
아, 김준 선수 잘했는데.
하지만 문성곤이 긁어냅니다. 문성곤 스피드를 살리면서 올라갑니다. 문성곤!
아, 문성곤 선수 대단합니다.
정희재 페이크 동작 이후에 직접 밀고 들어가는데요. 막혔어요. 문성곤의 수비.
문성곤 선수의 수비 활동량, 활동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허용하지 않아요.
예.
아, 순간이요 트랩.
다시 한번 두경민이 공을 잡습니다. 이번에 직접 시도 block shot!
네.
문성곤!
자, 타이밍 잘 맞췄죠, 문성곤 선수.
완벽한 하이파이브 블락. 조금씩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안양 KGC.
다시 한번 메이스. 메이스 두 명 사이에서 외곽으로 건네줬는데 문성곤의 스틸!
네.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박지훈 득점!
야, 이렇게 된다면은 안양 KGC의 제임스 메이스에 대한 더블 팀이 더욱더 확실하게 돌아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우정 선수 친정팀을 상대하고 있고요. 석점 빗나갑니다. tip-in 실패. 자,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문성곤이 따냅니다. 스펠맨 수비 날려보냅니다. 오마리 스펠맨의 득점입니다.
네.
스펠맨, 양희종, 바스켓 조준. 이번엔 길었네요. 리바운드를 또 문성곤이 따냅니다.
아. 와.
스펠맨의 석점 시도 짧게 튀어나왔고 이번에도 문성곤입니다.
짧아요. 또 잡아요. 또 잡아요.
스펠맨이 날아올랐습니다.
어떡합니까?
와! 아, 리바운드의 효과입니다.
아, 문성곤 선수 또 스틸이에요.
정호영, 자, 패스 미스입니다. DB의 턴오버, DB의 턴오버. hustle play까지 보여주고 있는 오마리 스펠맨.
쏘겠는데요.
전성현 one 드리블 석점 빗나갔고요. 이번엔 오브라이언트가 따냈는데 와, 이걸 또 문성곤이 쳐냅니다.
아, 지금은 리바운드가 아니고 스틸이에요.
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정말 대단합니다.
네.